이번에 플레이해볼 게임은 도브로입니다. 자, 상대방은 구십사 초보분이시고요. 자, 처음에 여섯 장의 카드를 가지고 카드를 순차적으로 냅니다. 오름차순으로 내야 되고요. 또는 같은 숫자를 내면 어, 됩니다. 자, 그다음 한 장 낸 다음에 카드를 가져와서 여섯 장을 채우게 됩니다. 카드는 한 장이나 두 장까지 낼 수 있습니다. 낼 수가 없다면 카드를 가져오는데 카드를 많이 가져간 플레이어가 어, 집니다. 그래서 어, 카드가 적은 플레이어는 이 점, 카드가 많은 플레이어가 일 점 이렇게 얻는 식으로 해서 삼 라운드를 하게 됩니다. 자, 좀 해보니까 일단 높은 숫자를 내면 좋은데 어, 카드를 계속 교체를 해주는 게 음, 좋기 때문에 자, 이렇게 어, 내주는 게 좋은데 조커 카드도 있고 해서 무작정 이렇게 막 카드만 가져온다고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. 자, 특수카드 조커 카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스킵 카드가 있습니다. 자, 그 카드가 있으면 상당히 도움이 되더라고요. 대략 한 이십이 정도 되면은 카드를 내기가 좀 힘들어서 가져와야 되더라고요, 대개. 자, 그 다음에 여기 목표 숫자가 있는데 이 목표 숫자와 똑같은 숫자를 내면은 카드가 합쳐집니다. 예를 들면 제가 십사를 내면 다음 사람은 이십팔 점을 맞춰 내야 됩니다. 이상을. 자, 가져갔죠. 자, 삼, 삼, 육 냈습니다. 그럼 제가 육을 내면 목표 점수가 십이 점으로 늘어납니다. 자, 이렇게 늘어나게 됩니다. 낮은 수 카드는 처음에 버릴 때 필요하고 어, 후반에는, 중후반에는 필요가 좀 없습니다. 자, 여러 장을 한꺼번에 왕창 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언제 가져오느냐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가져갔어요. 그래서 대략 한 이십, 한 삼, 사 정도 되면은 좀 위험하더라고요. 자, 지금 오가 됐죠? 자, 저는 칠을 자, 내겠습니다. 자, 이, 이 카드가 현재 여기서는 가장 좀 필요가 없는 그런 숫자인 것 같긴 한데, 자, 팔을 내면 자, 이제 십육이 되겠죠. 십육 내기가 조금 쉽지 않습니다. 십육을 내려면 팔 두 장을 내거나 아니면 뭐 구, 구 뭐 이런 식으로 높은 카드를 내야 되기 때문에 별로 좋지가 않아요. 네 장이죠. 자, 저는 저걸 좀 아끼겠습니다. 자, 숫자 카드 가져오겠습니다. 그리고 이 카드 내겠습니다.
삼. 자, 삼 카드 내겠습니다. 자, 삼. 별로 안 좋죠. 자, 별로 안 좋아요. 자, 요 스킵 카드는 후반에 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장을 버리고 두 장을 가져오겠습니다. 아유, 근데 카드가 별로 안 좋네요. 자, 십육. 자, 가져갔고요. 자, 이. 저도 이를 내고요. 자, 사가 됐죠. 자, 오. 자, 저는 육. 자, 팔, 팔, 구. 자, 제가 구를 내면 십팔이 되거든요. 자, 요 두 개를 내겠습니다. 자, 십육이 됐고요. 자, 이렇게 되죠. 자, 그럼 이건 제가 가져와야 되겠죠. 자, 스킵을 할 수도 있는데, 스킵은 자, 일곱 장이면 어, 비슷하죠. 자, 제가 가져오겠습니다. 열다섯 장 똑같아졌고요. 자, 이제 남은 카드가 세 장밖에 없습니다. 아, 두 장. 그래서 카드를 좀 가져오는 게 좋습니다. 오고요. 자, 일단 오를 십으로 만든 다음에, 아우, 사네요. 별로 좋진 않네요. 자, 십이. 제가 십이를 쓰면 상대방은 이십사 내야 됩니다. 좀 힘들겠죠? 저는 그래서 스킵 카드가 한 장 있기 때문에, 자, 이십 하면은 저는 스킵 카드 한 장, 상대방도 한 장 갖고 있을 것 같긴 하네요. 어, 그쵸. 이십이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제가 이 점 얻었습니다. 상대방은 스물한 장, 저는 열다섯 장 해서 제가 이 포인트를 좀 얻었어요. 자, 일단은 사, 사 내겠습니다. 자, 어, 상대방의 스킵 카드가 있는 줄 알았더니 스킵 카드가 없네요. 음. 자, 어, 십, 십이고요. 음, 자, 저는 십 내겠습니다. 자, 이십이 되죠.
자, 이십이면은 음, 조커를 쓰던지 좀 쉽지는 않습니다. 자, 가져갔죠? 여섯 장. 자, 육. 육이 됐고요. 자, 저는 구, 구. 자, 십팔 내겠습니다. 어, 가져갔네요, 그냥. 자, 이. 자, 사 내고요. 자, 팔, 팔. 사, 팔이고요. 자, 저는 오, 오 두 장 내고요. 자, 십사. 자, 두 장 내면 십육. 아유, 나 숫자가 낮아요. 다음에 제가 카드를 그럼 갖고 와야겠네요. 이건 가져와야죠, 뭐. 가져와야 되고요. 어우, 갑자기 늘어났네요. 자, 저는 사, 사 내겠습니다. 아유, 숫자가 별로 좋지가 않네요. 자, 자, 열한 장 남아있네요. 자, 구. 구면은, 자, 자, 십, 열세 장 카드 가져오겠습니다. 자, 삼 내겠습니다. 어우, 스킵 카드 왔고요. 음, 스킵 카드 좋고요. 육 됐고요. 육 내면 십이가 됩니다. 육 되면 십이 되죠. 자, 육 내서 십이. 아유, 이가 왔네요. 별로 안 좋아요. 음, 자, 그렇죠. 이십사. 이십사는 뭐 낼 만한 게 없기 때문에 자, 스킵 카드 내겠습니다. 상대방도 그렇죠. 이건 제가 먹어야죠. 자, 이거는 카드 가져가기. 이십이면은 뭐 거의 이번 라운드는 제가 지겠네요. 자, 이기기가 쉽지 않아요. 이거는. 자, 칠 내고, 자, 십사.
음, 다섯 장, 여섯 장, 뭐 다 가져가도 뭐 지금 열한 장이니까 열한 장을 다 가져가야 스물세 장이네요. 저는 한 장도 가져오면 안 되네요. <laughs> 자, 전부 다 상대 플레이어에게 주어야 제가 이번에 이길 수 있네요. 자, 이번 라운드는 쉽지가 않겠네요. 자, 십이 됐습니다. 자, 저는 자, 요거, 자, 이십으로 만들겠습니다. 자, 높은 카드가 있나요? 높은 카드가 있나요? 뭐 가져가도 뭐 괜찮을 것 같긴 한데, 아이쿠, 이렇게 하면 뭐 제가 이십이면 제가 가져가기가 쉽지 않죠. 이십이면 카드 가져가기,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. 거의. 자, 이렇게 해서 일 대 일, 이제 삼, 삼입니다. 똑같아요. 자, 자, 카드 조합이 잘 되어야 하는데, 어, 너무 낮은 카드들이 좀 많이 깔려서 좋지 않았습니다. 자, 한 장, 어우, 십일, 십일 좋아요. 팔 이상. 자, 십육 이상, 십육 이상인데, 자, 저는 십일, 십일 버리겠습니다. 자, 이십이. 자, 조커 내나요? 자, 아하, 어이구, 물음표 두 개를 내네요. 맞는 카드, 맞는 카드. 이십사는 뭐 없죠. 자, 카드, 카드 가져가야죠. 일곱 장. 자, 맞는 카드 두 장을 냈어요. 어우. 음. 자, 일단 스킵 카드, 스킵 카드가 있으면 마음의 위안이 많이 되더라고요. 자, 오, 육, 육 카드를 낼까요? 자, 육 카드. 사, 사, 십이, 음, 십이 내서 이십사. 자, 어허, 이런 가져가기. 자, 열여섯 장 됐어요, 벌써. 자, 사, 사. 자, 사, 사 버리겠습니다.
자, 맞는 카드 하나 들어왔고요. 맞는 카드 하나 들어왔고요. 자, 저는 십 버리고 두 장. 오우, 스킵 카드. 나쁘지는 않아요. 자, 십이. 자, 요거를 이십으로 내야겠죠? 음흠. 자, 이십. 어, 그렇죠. 열한 장 가져갔고요. 삼, 자, 오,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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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고요. 육, 음, 칠, 십이, 좋아요. 칠, 십사, 아이쿠, 십사, 자, 십육. 자, 이제 카드는 없습니다. 자, 가져갔고요. 가져갔고요. 삼. 자, 요거 두 장 뭐 내봤자 소용없는데, 자, 이렇게 십이 내겠습니다. 음, 십사. 어허, 저는 뭐 이것만 해야 되죠. 세 장 안 되죠. 자, 스킵 카드 상대방도 있나요? 어, 가져갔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극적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자, 사 대 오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자, 도브로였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세 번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어, 세 번째 승리를 거두었어요. 자, 오, thank you for playing. 자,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도브로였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